안녕하세요. 플랜에이치 시영입니다. 이번에는 리젠트 컷과 왁스 스타일링을 보여드릴게요. 플랜에이치 희원쌤이에요. 얇은 곱슬 모발입니다. 옆머리는 깔끔하게 디자인할 건데 모발이 얇기 때문에 두피가 너무 드러나지 않을 정도로 기장을 조절할 거예요. 오버존과 middle zone을 구분하는 parting을 나눴습니다. 옆두상이 있는 편이라 parting을 높게 잡고 샤프한 느낌이 들도록 디자인할 거예요. 위에서부터 가이드를 잡고 singling으로 커트하고 있어요. 섹션은 1cm 두께로 했고 아래로 내려올수록 2mm 정도 길게 커트했습니다. 가이드를 정하기 쉽고 두상에 더 잘 안기는 느낌이라 이런 방법으로 커트를 하고 있어요. 헤어라인은 클리퍼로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Backside 부분은 사이드 가이드에 맞춰 커트했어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커트했어요. 반대편과 같은 기장으로 위에서부터 커트했어요. 두께는 1cm 정도로 잡고 아래로 내려올수록 2mm 길게 커트하는 중이에요. 헤어라인은 클리퍼로 깔끔하게 정리했어요. 핀셋 처리로 overzone 모발이 꺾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분무를 하고 빗질로 모발을 정리했어요. Back point에 핀셋 처리를 하고 위에서부터 커트를 시작했어요. Nape도 아랫방향으로 커트를 진행하는데 섹션 두께는 1cm로 점점 2mm 길게 커트하고 있어요. 현재 back 중앙을 커트하고 있어요. 양쪽 사이드는 중앙을 커트하고 나서 진행했어요. 다음 섹션은 2mm 길게 커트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disconnection이 들어간 커트 방법이고 위쪽 섹션이 아래를 감싸기 때문에 깔끔한 디자인이 가능해요. Back 중앙을 커트하고 왼쪽 backside를 nape부터 커트하고 있습니다. 커트 순서와 방법은 back 중앙과 동일해요.
오른쪽 back side를 진행해 볼게요. 위에서부터 가이드를 잡고 아래로 커트했어요. 아래로 진행될수록 조금씩 길게 커트 중이에요. 위로 진행할 때는 3cm 정도 섹션을 나누고 위쪽 반은 빗으로 걸러낸 후 커트하고 있어요. hairline은 clipper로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뭉치는 부분은 singling으로 한 번 더 정리했어요. 오버존 back side outline을 정리하고 사이드 outline을 연결할 거예요. 오버존 기장은 다듬는 정도로 하고 길이를 유지할 생각입니다. 포인트 컷으로 커트선만 가볍게 정리했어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했어요. Top은 horizontal 섹션으로 코너를 제거했어요. 오버존 사이드와 연결하는 섹션을 타서 뾰족하게 튀어나오는 코너를 제거했어요. 왼쪽으로 넘어가도록 앞머리를 커트하고 있어요. 사이드와 연결되도록 outline을 커트 중이에요.
모발 건조 후 질감 커트를 할 거예요. 곱슬머리라 마무리 커트 후 왁스만 가볍게 바르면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포인팅 컷으로 모발 끝을 가볍게 만들고 있어요. 포인팅 컷을 해야 연결감이 부드러워지고 디테일한 디자인이 완성돼요.
마지막은 틴닝 가위로 뭉치는 부분만 모량을 제거했어요. 곱슬머리라 왁스만 가볍게 바르면 모양이 딱 나올 것 같네요. 깨끗하게 털고 왁스로 스타일링 해볼게요. 우에보 왁스를 사용했고 왁스는 투명해질 때까지 비벼서 사용해야 뭉치지 않아요. 왁스가 투명해지면 마구마구 비벼서 도포해주세요. 방향을 앞쪽으로 잡아준 후 앞머리만 포인트로 가볍게 올렸어요. 앞머리를 올릴 때 양옆 M자 이마는 충분히 커버하고 가운데 위주로만 올려주는 게 이마 라인이 예쁩니다. 옆머리와 nape는 눌러주세요. 얇고 힘없는 모발이라 부분 부분 backcomb을 넣었어요. 볼륨도 살고 질감도 살아나는 효과가 있어요. 모양이 잡히면 스프레이로 고정합니다. 질감을 살리기 위해 모발 끝을 들어주면서 스프레이를 도포하고 있어요. 마지막 드라이기로 완벽하게 고정하고 있어요. 덥수룩한 곱슬머리를 깔끔하게 커트해봤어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